아, 대표님, 저 지금 퇴근하고 싶은데요.
이 사람 저 사람 딜러들 좀 해봤지만 부장님은 제일 좋은 게 투명하다는 거.
네. 아, 아, 투명, 아, 투명입니까?
투명해요. 그러니까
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이정명 부장입니다. 오늘은 구월 삼십일, 구월의 마지막 날인데요. 지금 이 멋진 CLE 오십삼 AMG 차량을 구입해주신 대표님께서도 한 두 달 전에 제 유튜브를 보고 컨택을 해주신 대표님이시고요. 예, 두 달 후인 이십육 년식이 출시한 지금에서야 차량을 받게 되셨고요. 차량이 당연히 구월 초 정도에 받으실 줄 알고 팔월 말에 기존에 타시던 CLE 이백 쿠페를 처분을 하셨어요. 기존에 타시던 차량은 저에게 구입해 주신 건 아닌데 제 유튜브를 보시고 인상이 깊으셨는지 연락을 주셔가지고 기존에 타시던 CLE 이백 쿠페에서 CLE 오십삼 AMG Cabriolet로 더 업그레이드를 해주셨고요. 그래서 한 달 정도 차가 없으신 상태에서 꽤 불편하셨을 텐데 그래도 크게 별말 안 하시고 묵묵하게 기다려 주셔가지고 정말 영상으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전하고요. 구월 한 달은 정말 바빴습니다. 이번 달 총 아홉 대의 차량을 출고하게 됐는데 이 차량이 구월 삼십일 마지막 날 올라오는 제, 제 마지막 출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검수 꼼꼼하게 한 다음에 추석 전까지 차량을 드릴 수 있도록 빠르게 움직여 보겠고요. CLE 오십삼 에이엠지는 저도 진짜 가슴이 두근거리는 차량이라서 검수하러 가는 이 길이 진짜 설레입니다. 이렇게 정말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멋진 차들을 가까이서 보면서 다룰 수 있다는 것도 너무나 재밌는 직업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은 보관소를 옆길로 들어갑니다. <laughs> 세 시 반까지 차가 온다 그랬는데 지금 제발 와 있어야 될 텐데요. 더 늦으면 안 됩니다. 이게 지금 하루 늦었거든요. 대표님과의 출고 약속 시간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제발 올라와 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왔습니다. 왔어. 와, 시간 맞춰서 왔습니다. 드디어. 진짜 자태가 너무 멋있습니다. CLE 오십삼 AMG Cabriolet 모델이고, 일반 CLE 쿠페나 Cabriolet 모델보다 AMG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오버핸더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폭 자체가 넓어져서 훨씬 더 본격적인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들고, 네, 아무튼 시간이 없습니다. 빨리 검수 끝내겠습니다. 예, 범퍼 하단부 쓸린 자국 있나 한 번씩 확인을 해봐 주는데요. 보시다시피 쓸린 자국 전혀 없습니다. 이런 스포츠카류의 차량들은 하부 검사가 필수입니다. 차체가 낮기 때문에 첫 번째로 검수를 좀 해줘야 될 필요가 있고요. 멋진 파나메리카나 그릴도 혹시라도 깨진 곳 있는지 검수를 해봐주고요. 예, 이 차량에서 되게 비싼 부품 중에 하나죠. 디지털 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깨짐이나 기스 있는지 확인을 꼭 해봐줍니다. 왼쪽도 클리어합니다. 제가 요즘 나오는 AMG 휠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휠이거든요. ten spoke AMG 휠인데 기존의 휠 크랙 때문에 AMG 휠 림 두께가 되게 두꺼웠었는데 지금 디자인은 되게 아방가르드한 디자인과 그다음에 내구성까지 같이 확보한 디자인 정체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휠에다 신경 진짜 많이 썼습니다. 여기 특히 이 shaving이 되게 입체적이고요. 거기에 CLE 특유의 이런 오버핸드까지 어우러지다 보니까 진짜 과격하다는 표현이 딱 맞을 정도로 되게 멋집니다. 사실 이 차량을 구입하신 대표님께서도 이 휠 때문에 이 차량을 선택한 게 과언이 아니다라고 할 정도로 이 휠 디자인이 차량 선택에 되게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셨대요. 뒷바퀴도 클리어하고요. 네, 휠 네 짝 다 클리어. 네, 앉았다 놔놨다 해봐주고요. 혹시라도 문콕이나 기스 있는지 꼭 확인을 해봐줍니다.
뒤쪽도 하단부부터 확인을 해봐줍니다. 본격적인 AMG 차량답게 하단부에 에어로 디퓨저가 정말 날카롭게 세팅이 되어 있고요. 원형 머플러 탭 같은 경우에도 예, 기스나 녹 같은 게 전혀 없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클리어합니다. 씨엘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쪽 부분이 하이 글로시입니다. 이 옵시디언 블랙과 이 블랙 하이 글로시가 약간 통일된 감이 있는 게 컬러 선택을 되게 좀 잘하신 것 같아요. 조수석 쪽 옆면 같은 경우에도 네, 흠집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면 라이트로 비추면 다 나오거든요. 깔끔하고요. 제가 씨엘이 모델 같은 경우 검수할 때 중요 포인트 중에 하나였죠. 글라스 유격하고 벨트 feeder 잘 나오는지 확인해 주는 거. 잘 들어가고 잘 나오죠. 벨트 feeder 안 나오는 차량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확인해 봐주는 게 꼭 필수고요. 보시다시피 made in Germany입니다. 시트 도어 부분 컨디션 체크 해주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가죽 부분 컨디션 체크를 꼭 해줍니다. 조수석 도어 쪽도 컨디션 체크를 꼭 해봐주고요. 시동을 좀 켜볼까요? 아직 transport mode가 걸려 있습니다. 이거는 좀 이따 풀 겁니다. 네, 버튼 다 작동 잘 됩니다. 퍼포먼스 다이얼도 전혀 문제 없게 작동되고요. 센터 fascia 쪽 유격이라든지 뭐 기스 같은 거 있는 거 확인해 봐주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네, 이런 거 정렬해주면은 깔끔하죠. 네, 전혀 기스 없고 어, 홀더도 작동 잘 됩니다. 에이엠지가 양각으로 되어 있네요. 네, 이런 디테일들이 멋진 AMG 차라는 거를 과시를 하는 거죠. 천장 부분도 혹시라도 찢어짐이나 있는지 확인을 해봐주고요. soft top이 삼중 구조다 보니까 내피 쪽 같은 경우에도 꼼꼼하게 확인을 해봐줘야 됩니다. 네, 뒷좌석도 확인을 해봐줍니다. 네, 뒷좌석 깨끗합니다. 실밥 터짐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실밥 터짐이 혹시라도 있는지 확인을 꼭 해봐줍니다. 확인을 해야 되니까 제가 벗기겠습니다. AMG 퍼포먼스 핸들의 두툼한 실밥 선들이 정말 멋지게 다 바느질이 되어 있죠. 좋습니다. 제가 보통 신차 올라오면 이런 protector 같은 경우에는 용품점에서 벗깁니다. 이게 배 타고 오는 길에 혹시라도 오염되지 말라고 씌워 놓는 건데, 근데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이 top 부분에 대한 검수가 철칙이어가지고 이 천장 protector 같은 경우에는 벗겨서 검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브리올레 soft top 같은 경우에는 정말 비싼 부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잘못되면은 나중에 돌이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protector 다 벗겨가지고 검수를 다 해봐줘야 됩니다. 살살 벗겨주고요. 자꾸 벗긴다고 표현하니까 좀 어, 어감이 좀 그런데 <laughs> 뭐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면? 네, 깨끗합니다. 와, 진짜 깨끗하다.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들 혹시라도 까짐이 있나 찢어짐이 있나, 아무리 저희가 특수 패브릭이라 하더라도 천은 천이기 때문에 처음에 놨을 때 이렇게 검수를 철저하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와인빛이 도는 top 컬러가 너무 예쁘고 육안으로 봤을 때에도 top의 찢어짐이라든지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블랙의 red top 뭐 진리의 조화죠. 네, 일 차 검수 때 특별한 부분은 없었고요. 차량 상태는 매우 깨끗했습니다. 세차 한번 싹 한 다음에 이 차 검수하고 다시 영상을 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더 멋지게 변할지 영상으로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썬팅 작업은 이제 얼추 마무리가 다 돼가는 것 같고, 지금 이제 유리막 코팅 하시는 거잖아요. 스폰지로 한 땀 한 땀 바르시는 거잖아요. 작업 자체가 고난이도다. 요렇게 해가지고 말린 다음에 또 한 번 또 바르는 거잖아요.
네, 한 번 더 닦아드려요.
네, 큰 차 하려고 그러면 힘들겠다. 그쵸?
지박인 같은 거 좀 힘들어요.
안녕하십니까. 이제 출고 날입니다. 이제 모든 용품 작업이 다 끝나고 삼 차 검수를 위하여 차량은 저희 전시장 지하 보관소로 내려왔고요. 드림 카 맛집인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답게 정말 멋있는 위용입니다. 메르세데스의 오픈카 모델들이 여러 영화 속에서 부의 과시나 자유의 일탈의 영화적 도구로서 사용이 되잖아요. 이렇게 멋지게 세팅된 차량을 보니까 예전에 진짜 재밌게 봤던 영화 행오버가 생각이 나는데, 거기서 나오는 육십 년대 둘이구공 에스이 Cabriolet 모델이 주인공들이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닌 일탈의 여정을 함께하는 동반자 역할을 하면서 소개되는데, 영화를 보시면 상당히 메르세데스의 차가 정말 비중 있게 나오거든요. 이 차를 보니까 주인공들이 둘이구공 에스이를 타고 미국의 쭉 뻗은 하이웨이를 질주할 때 해방감이 생각이 나고, 고객님도 이 차를 타고 이 멋진 배기음 들으면서 서울 올림픽대로를 타시면서 open airing을 즐기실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 마음 한편으로는 진짜 부럽기도 합니다. 저도 조만간 다시 또 오픈카 살 것 같아요. 항상 이런 식입니다. 팔면 생각나고 후회하고 또 사고, 그렇게 바꾼 오픈카가 몇 대인지 결국엔 한번 타보면은 잊을 수가 없는 진짜 첫사랑 같은 차입니다. 네, 혹시라도 유리막 잔여물 찌꺼기 같은 거 있나 확인을 한번 해봐주고요. 네, 이런 거 이런 거 한 번씩 checking을 해줘야죠. soft top의 퀄리티도 한번 쭉 다시 살펴줍니다. 깨끗하죠? 아, 이거는 타이어 마개 풀기 좀 힘들게 생겼네요. 그래도 공기압 체크를 다 해줘야겠죠? 근데 현재 공기압이 삼십오 점 삼으로 되어 있는데 삼십팔로 맞춰줍니다. 이 차량은 엠 이오육 엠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 마력이 사백사십구 마력에다가 오십일 토크입니다. 차 크기랑 무게 대비 정말 고마력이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타이어 공기압 체크가 필수입니다. 나중에 타이어 바꾸실 때 제가 그냥 이백 마력대 세단이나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일반 국산 컴포트 타이어 쓰라고도 많이 추천드리거든요. 근데 이런 고성능 AMG 차들은 타이어가 진짜 생명입니다.
이 타이어 하나 때문에 정말 많은 부분이 좌지우지가 되거든요. 현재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미쉐린 파일럿 스포츠 에스 파이브 오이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타이어 바꾸실 때에도 요 오이 타이어라든지 최소한 요 동급의 타이어로 바꾸시는 걸 정말 정말 강추드려요. 그리고 바꾸려 그러면은 네 짝 다 동일한 똑같은 스포츠 타이어로 바꿔야 됩니다. 뭐 앞쪽은 다른 타이어, 뒤쪽은 다른 타이어 그렇게 바꾸시면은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고성능 차들은 타이어 관리, 특히 타이어 공기압 체크 같은 경우에는 누구든 쉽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기압 체크 정도만이라도 수시로 해주시는 습관을 들여줬으면 좋겠고, 타이어 바꿀 때에도 꼭 동급의 고성능 타이어로 바꾸시는 걸 꼭꼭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사고가 안 납니다. 이 크기에 사백오십 마력 가까이 나오는 거면 진짜 재밌을 거예요. 네, 마지막 타이어 공기압 체크. 다 이런 식으로 타이어 공기압이 제각각이죠. 그래서 출고 전에 밸런스를 맞춰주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네, 이제 실내를 닦아볼까요? 아휴, 아저씨가 다 됐네. 네, 이제 가죽 시트 코팅을 들어가서 약간 군데군데 얼룩들이 좀 있거든요. 이런데 좀, 좀 다 지워주고요. 깨끗하고, 시트도 시트 코팅 때문에 약간 유분기가 있지만은 깨끗합니다. 반들반들하죠, 아주. 네, 실내도 이렇게 지문 묻은 데 다 닦아줍니다. 처음에 받으셨을 때 깨끗하게 받으면 기분이 좋으시겠죠. 제가 유튜브 하는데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야, 너는 맨날 에이엠지만 찍어서 올리냐고. <laughs> 틀린 말은 아닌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이러면 안 되는데 저도 좋아하는 차 쪽으로 <laughs> 좀 찍어서 올리는 비중이 좀 높은 것 같아요. 근데 맞는 말이기도 해요. 사실 이게 판매량이라든지 제 영업적으로 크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으면은 S클래스라든지 E클래스처럼 저희 볼륨 모델들 찍어서 올리는 게 맞긴 한데, 사실 그런 차종들만 주구장창 찍어서 올리라 그러면은 더 많이 팔 수도 있겠죠. 그래서 사실 이 차량 삼 차 검수하기 전에 제가 영상에는 안 담았지만은 요 이백 차량도 이제 삼 차 검수가 다 완료돼서 이 차량을 먼저 출고할 거고, 이 차량 출고 끝나고 두 시간 뒤에 저 씨엘이 오십삼 모델을 출고를 할 건데, 사실 이백 같은 경우에는 구월 달에 정말 많이 팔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월 달에도 아마 그 기세를 유지해 나갈 것 같긴 한데, 아, 이걸 찍었어야 됐나? 아무튼 <laughs> 아무튼 뭐 검수는 다 동일하게 똑같이 이어갑니다. 제 욕심 같아서는 모든 차량들을 다 찍어서 올려드리고 싶은데 사실 그건 말이 안 됩니다. 저 몸이 하나이기 때문에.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 업데이트 할 테니까 좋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로써 차량 출고 준비는 다 마쳤습니다. 옵시디언 블랙의 레드탑이 정말 멋집니다. 제 출고의 시그니처인 꽃 두 개도 이렇게 예쁘게 달아드렸고, 이십육 년식 모델인데 이십오 년식이 잘 팔렸던 것만큼 이십육 년식도 재고 없이 다 완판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예, 대표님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유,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실물이 훨씬 나으시네.
아, <laughs> 감사합니다.
그런 말 많이 들으실 것 같아.
아니요, 아니요, 전혀 안 들었습니다. 아유, 제가
이 화면 항상 좀 부하게 나오는데 훨씬 날씬하시고 어, 젊어 보이시고.
아, 제가 그런 얘기 처음 듣습니다, 대표님.
아니, 아니요.
예.
실물이 훨씬 나요.
아유, 감사합니다, 대표님.
예, 실물이 훨씬 나.
네, 엠 이오육 엔진의 설명을 듣고 계시고요.
네.
아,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저 인터뷰 요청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하나 또 감사드리는 거, 이 개월 전에 계약을 해주셨고 차를 또 일찍 파셨잖아요.
네. 그쵸. 한 달 동안 차가 없었죠.
한 달 동안 차가 없으셨잖아요.
네, 죽는 줄 알았죠.
<laughs> 지금 요거 신차 받으시니까 기분 어떠세요?
네. 아, 너무 좋습니다.
상상하셨던 거 이상으로 포지션이 좀 나오시나요?
아, 네. 일단 너무 예쁘고 고성능 차다 보니까 제가 전에 이제 같은 씨엘이 이백을 탔던 사람으로서 그 차도 너무 좋았어요.
네. 네. 맞습니다.
너무 좋았는데 실망한 거 하나도 없었는데 안 나가요.
네. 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게 좀 답답해서 바꿨는데, 근데 그 스피드를 즐기지 않으시는 분이라면 제 생각엔 굳이 오십삼은 필요 없고 이백이면 충분히 이쁘고 너무 좋아요.
음, 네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 정도만 돼도 만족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대표님은 약간 고성능에 대한 심장이 있으셨다.
예, 너무 답답했어요, 저는 조금.
예. 제가 대표님 그때 중간에 이제 전화 많이 주셨었는데 비엠더블유 엠 사사공 아이인가요, 대표님?
예. 엠 사사공 아이도 사실 고민했었고, 그 다음에 엠포도 사실 고민을 했었죠.
그쵸. 예.
근데 고민했었는데 엠포는 너무 딱딱하니까 데일리 주행이 안 돼요.
엠포까지요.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는 딱딱한 차를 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에이엠지를 샀지만 컴포트 모드로 대부분은 칠십, 팔십 퍼센트는 컴포트로 놓고 다닐 예정이에요.
네네. 네네.
왜냐면 전 부드러운 게 좋으니까.
음, 그러니까 데일리 카로 생각하셨을 때 이 차량만한 게 없었다.
예. 맞아요. 그쵸. 이제 이거 아니면 엠 사사공 아이였는데 엠포랑 엠 사사공 아이는 차이가 너무 크잖아요.
네네. 그렇죠. 완전 다른 차죠.
엠 사사공 아이보단 또 이 차가 훨씬 좋거든요, 제 생각에는.
훨씬 좋, 아! <laughs>
그래서 엠 사사공 아이 살 바에는, 그리고 저는 어차피 비엠더블유보다 벤츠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네. 아, 네.
저는 그 스포티하고 좀 이렇게 우락부락한 차보다는 우아하고 세련된 느낌의 벤츠를 저는 좀 더, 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고급스러운 느낌의. 근데 사실 이 차량도 보면은 또 우락부락 하거든요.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우락부락한 와중에 그 섬세하고 우아한 면이 있는 게 벤츠죠.
오버핸드가 있어서. 예. 예. 중에, 아. <laughs>
아, 확실히 시원하네요.
네.
다르다. 너무, 너무 다르다.
다르시네.
예, 예, 너무 다르다, 진짜.
다르세요. <laughs> 아니, 근데 원래 이제 대표님처럼 쿠페 타시는 분들이 컨버터블 모델로 이렇게 바꾸시는 분들은 좀 많이는 없거든요.
예. 예.
근데 갑자기 생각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셨어요?
일단 컨버를 한 번은 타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쿠페를 탔으니까 또 쿠페로 바꾸기는 좀 그렇고, 그리고 저는 원래 문짝 네 개인 차보다 문짝 두 개인 차를 좋아해요.
그렇죠.
어차피 결혼하면 이제 아무래도 가족이 되면 이런 차를 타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근데 씨엘이 이백이랑 씨엘이 오십삼 에이엠지는 다른 차예요.
네. 다른 차죠. 네.
그러니까 앞에 씨엘이는 똑같지만 <laughs> 일단 그냥 디자인도 완전 다 다르고 나가는 것도 다 다르고, 예, 다른 차예요.
네. 정확히 말씀드리면 메르세데스 벤츠랑 메르세데스 에이엠지는 다른 차입니다.
예, 맞아요.
예, 메르세데스의 서브 브랜드가 메르세데스 에이엠지고요.
예.
뭐 엔진이라든지 뭐 주요 powertrain 같은 주요 부품 같은 경우에도 메르세데스 에이엠지에서 개발을 한 다음에 장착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사실 겉모습은 비슷하지만 다른 차라고 보시면 되고, 메르세데스 에이엠지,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이거는 메르세데스의 서브 브랜드 개념이에요.
네. 음, 저 일단 오버핸더랑 세로 그릴 들어가지, 뒤에다 배기구 네 개 들어가지, 그냥 다른 차예요.
네. 네. 그렇죠. 다른 차죠.
예, 다른 차예요, 정말.
<laughs> 이 차량이 주행 중에 육십 킬로미터 속도에서까지도 이제 오픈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네. 네네네.
근데 지금 이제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됐는데 이 정도 속도에 맞춰가지고 제가 한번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은 여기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와, 개방감이 진짜 <laughs> 네, wind deflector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작동을 한번 시켜봐 드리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창문도 내려볼까요?
네, 그래서 기본 포지션이 이런 컨버터블 모델 탈 때에는 이렇게 창문 다 내리고 타시는 게 사실 기본 포지션이에요. <laughs> 기분, 기분 너무 좋죠.
아, 너무 좋네요. 네, 너무 좋네요. 좋아요.
와, 여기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서 가변 배기 정도만 바꾸셔가지고 타고 다니셔도 이제 배기음이 이제 안으로 들어오잖아요. 아, 어떠세요, 대표님?
와, 잘 나간다. 아, 비, 비교가 안 돼요.
<laughs> 아, 대표님, 저 지금 퇴근하고 싶은데요. <laughs> 이대로 그냥.
네, 그러니까요.
와, 너무 기분 좋은데요, 지금?
이대로 그냥 어, 어디를 좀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예.
아,
메르세데스를 타시고 open airing을 즐긴다는 게 정말 남자들이 한 번씩은 꿈꾸는 되게 특권이잖아요. 예, 꿈이고 호사고 특권이기도 한데, 아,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쵸, 그쵸. 아, 네, 감사합니다.
예.
근데 제가 두 달 동안 많이 괴롭혔어요.
네. 아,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두 달 동안 전화를 왜 차 안 나오냐.
네네. <laughs>
근데 뭐 부장님이 할 수 있는 건 없었는데 저는 괴롭힐 사람이 부장님밖에 없잖아요.
네, 아. 아. <laughs>
왜 제가 뭐 벤츠코리아에 전화할 수는 없잖아요.
네, 아.
예, 그래서 제가 부장님을 많이 괴롭혔어요. 근데 단 한 번도 짜증을 안 내시더라고요.
네. 아, 아, 짜증낼 게 없죠, 대표님.
예, 그래서 막
그리고 저는 괴롭힘이라고 생각 안 했습니다.
그것도 되게 좋았고, 또 제가 어, 부장님에 대해서 좋아했던 거는 저도 차를 많이 바꿔서 이 사람 저 사람 딜러들 좀 해봤지만 부장님은 제일 좋은 게 투명하다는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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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 투명, 아, 투명입니까?
투명해요. 그러니까 이게 좀 말을 해보면 이 사람이 뭔가를 좀 숨긴다.
네. 네네네.
이 사람이 좀 뭔가 좀 뒤로 뭔가 하려는 것 같다. 이, 이게 느껴지거든요, 말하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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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세요?
근데 부장님은 그게 없어요.
아,
그러니까 그냥 투명해요.
아,
그러니까 전 그게 또 좋더라고요.
아, 너무, 또, 대표님 너무 과찬이십니다, 진짜.
예, 근데 진짜 영업사원이 투명하기 쉽지 않습니다.
네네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와, 진짜 대표님 너무 과찬을 해주시는데, 아, 뭐, 투명하려고 투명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그냥 원래 하던 대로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뭐 너무 과찬이시고, 네.
네네. 검수할 때도 바퀴 바람 넣어준 사람 진짜 별로 못 봤거든요.
어, 그건 기본인데, 뭐, 예.
예, 예. 저 전차 그거 할 때도 안 그랬거든요. 그래서 저, 제가 한 달 있다가 갑자기 바람 빠져갖고 놓고 그랬는데, 예, 그런 것도 되게 좋고.
아, 네네네. 아, 네네네네네. 일단은 저도 이런 에이엠지류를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차들의 타이어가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는 저도 인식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서비스를 해드리는 거고, 이게 사실 뭐 영상을 안 찍으신 분들이 많아서 그렇지 다른 영업사원분들도 아마 다 비슷하게 해드릴 겁니다.
예.
예.
아,
하여튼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대표님.
어쨌든 덕분에 되게 잘 샀어요.
네.
되게 잘, 예.
잘 사셨다고 이제 생각이 드시죠, 대표님?
네네네. 좋습니다.
<laughs> 제가 앞으로도 철저한 관리를 통해 가지고, 대표님 서울 사시지만 어차피 또 서울에 또 저희 한성자동차 서비스센터 많지 않습니까?
너무, 네. 아, 많,
그래서 전혀 불편한 거 없으시게끔 제가 다 저기 처리해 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표님의 즐거운 오픈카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차 너무 좋고요. 지금 솔직히 딱 이대로 그냥 을왕리 가서 조개구이 먹는 <laughs> 생각이 나네요.
아이, 뭐, 가도 됩니다. 네.
<laughs> 네. 닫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딱 눌러주면은 시원시원하게 닫히거든요. 또 영상에 부끄럽지 않도록 잘 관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한가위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표님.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 예, 좋은 명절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도 뵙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예, 안전운전 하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이로써 또 한 분의 유튜브 고객님을 만나서 에이엠지를 잘 출고했고요. 다들 말씀을 너무 잘해주셔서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이제 구월 달에 판 모든 차량들은 다 이렇게 출고가 다 끝났고 시월 달 다시 또 리셋해서 시작을 해야 됩니다. 자동차 공업이라는 게 늘 그랬듯이 한 달 열심히 하면은 또 한 달을 또 달려야 되거든요. 아무튼 성원해주시는 거 이상으로 열심히 달려서 좋은 영상으로도 보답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제 민족의 명절 한가위인데요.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라든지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먼저 연락주세요. 저는 한성자동차의 이정명 부장이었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